이불빨래 세탁기 용량에 딱 맞는 세제, 센토 프라임 하이퍼 딥클린 세탁 액상 세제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세정력과 깊은 클린 효과로 이불과 침구류의 먼지와 오염물을 깨끗하게 제거해줍니다.
Artlist dot I O.
뛰어난 세정력 덕분에 세탁 후에도 쾌적한 향기와 부드러운 촉감을 느낄 수 있어 가족 모두의 건강과 편안한 휴식을 책임집니다. 또한 액상 타입이라 세탁 시 빠르게 녹아들어 세탁 시간을 단축시켜주며 세탁기 내부에 잔여물이 남지 않아 유지관리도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넉넉한 용량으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며 강력한 딥클린 성능으로 세탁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이불빨래 세탁기 용량에 최적화된 센토 프라임 하이퍼 딥클린 세탁 액상 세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